괜찮으셨어요? 정말 제 노래 중에, 예, 고맙습니다. 제 노래 중에 굉장히 격한 안무예요. 그래서 불과 몇 달 전만은 해도 조금 숨이 덜 찼는데 올해가 되면서 앞자리 수가 바뀌다 보니까, 제 나이도 앞자리 수가 바뀌다 보니까 이거 한 번 하고 나면 무릎이 삐끗삐끗하고요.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뚜두둑 소리가 많이 나고요. 아침에 또 일어나서 발을 디딜라 그러면 염증인지 뭔지 때문에 자꾸 다리가 이렇게 쩔룩쩔룩거리고. <laughs> 네, 어르신들 앞에서 죄송합니다. 젊은 놈이. 아유, 예뻐요. 감사합니다. 아니, 그나저나 정말 이제 이 선비 문화축제 여러분들 많이 즐기셨어요? 뭐 맛있는 먹거리도 먹고 그리고 볼거리도 많이 보셨어요? 어떤 게 제일 재밌으셨어요? 마이진이요? 저 지금 왔어요. <laughs> 과거형으로 물어봤는데 지금의 얘기를 <laughs> 어떤 게 제일 재밌으셨어요? 마이진! 마이진. 다음부터 선비 문화축제에 마이진 사진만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. 아니, 여러분들 혹시 현역가왕에서 저를 보셨을 때 어떤 노래를 불렀을 때 제일 이뻐 보였어요? 에? 어떤 노래요? 옹이! 옹이! 그리고요! 에? 잘 안 들려서 앞으로 좀만 내려가 볼게요. 돌팔매! 누구야 누가 또 생각 없이 돌을 던지느냐, 무심코 당신은 던졌다지만 내 가슴은 멍이 들었네. 자, 다음 또 한 가지 또 옹이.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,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. 어떠셨어요? 괜찮으세요? 자, 또 듣고 싶은 곡 잃어버린 정. 잃어버린 정 말씀하셨잖아요. 가사가요.
잃어버린 추억이 그리울 때면 그때는 어찌 하나요? 자, 혹시 또 듣고 싶은 곡? 하지 마요? 아, 하지 마? 가지 마. 가지 마, 가지 마. 동아줄로도 못 잡는 청춘. 아싸! 자, 일로 오래요. 잠시만 일로 가볼게요. 뭐, 어떤 곡을 원하세요? 자, 합주기가 됩시다. 무슨 노래요? 카사노바. 오늘 짱이야, 오늘 짱이야, 나 오늘 화끈하게 놀다 간다. 이게 진정한 카사노바야. 아, 좋다. 자, 이제 다 들으신 것 같으세요? 어떤 거요? 어떤? 빈손? 어머니 제일 첫 곡에 불렀는데 어머니 어디 갔다 오셨어요? 누가 봐도 빈손을 제일 첫 곡에 불렀어요. 그 노래가 좋았어요? 호탕하게 원 없이 웃다가 으라차차 세월을 넘기며 구름처럼 무대로 갈게요. 자, 그러면 이어서 한 곡 더 신나게 보내드릴 건데 우리 여기 혹시 10대 친구들 있어요? 갑자기 다 10대인 것처럼 손을 드시네요. 자, 20대! 우와, 30대! 우와, 아직까지 30대는 나보다 어려. 자, 40대! 우와, 50대! 자, 더 이상은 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제가 왜 연령대를 여쭤봤냐면, 자, 이 노래는 여러분들 전 모두가 다 즐겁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여기 오늘 와주신 모든 분들이 저에게는 다 찐이라 생각하고 이어서 찐이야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다 같이 즐겨주세요.